공일일 히말라야를 넘어서 내장 마이너스 이 자연은 빛, 색깔, 소리 속에서 연속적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있어. 연습하는 동안 너는 소리가 무엇인지 알아야만 해. 억지로 소리를 내려고 해서는 안 돼. 내 안의 어떤 것이 너에게 적절한 순간을 말해줄 거야. 가능한 한 완벽하게 연습해. 그러면 서서히 템포가 빨라지게 돼. 그리고 마침내 적절한 속도와 정확성을 가지고 아무런 긴장 없이 연주하게 되지. 기억해. 속도를 위해 리듬과 표현을 희생시켜서는 안 돼. 지나친 연습이라는 것도 있어. 마음이 상쾌하면 할수록 움직임은 더 좋아지지. 마음은 반복하는 습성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버릇이 한 번 생기면 고치기 어렵지. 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아. 왜냐하면 그것이 마음에 의식적으로 행해진 움직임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주기 때문이야. 따라서 정확성은 필수적이야. 내가 연주를 하지 않을 때도 사실상 너는 연주를 배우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마음에 기회를 주고 마음이 그 일을 떠맡기 때문이지. 어려운 곡도 휴식 후에는 쉽게 연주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지. 그것은 내가 메커니즘을 쉬게 하는 동안 마음이 조정작용을 하기 때문이야. 그것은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애쓰는 것과 같아. 한숨 자고 나면 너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여유를 주었기 때문에 마음이 그것을 해결한 거야. 연주할 때 너는 음악 속에 몰입하면서 듣고 느껴야만 돼. 자아의식은 메커니즘에 혼란을 줘. 마음은 오로지 한 번에 한 가지만을 생각할 수 있어. 내가 내 자신에 대해 생각하다가 음악에 대해 생각하면 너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것으로 갔다, 저것으로 가게 되지. 이 버릇을 극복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리듬 속에서 너를 잊는 거야. 너는 리듬이 두 개의 의식적 정신 활동 사이의 공간을 채우는 것을 곧 발견하게 될 거야. 그렇게 되면 내적인 마음이 자유롭게 작용하기 시작하지. 왜냐하면 바로 그곳으로부터 진정으로 연주하는 것이기 때문이지. 그것은 전적으로 내면에 있어. 너의 움직임, 너의 음악, 너의 리듬이 모두 내가 연주할 때 하나로 융합되게 되지. 대양의 심연처럼 고요해야 해. 그러면 너는 신의 완벽한 조화를 반영하게 될 거야. 영원은 인간을 통해 밖을 봐. 인간을 통해 그는 생명의 리듬이라는 그물을 짜지. 결코 다른 사람을 모방하지 마. 너는 너 자신의 개성을 표현해야만 해. 그러면 너는 천재적인 독창성을 가지게 될 거야. 음색의 배합은 아주 중요해. 악구의 시작 부분을 강조해야 해. 소절의 첫 음이 좀 더 중요하지.
배음을 주의 깊게 듣고 그것들을 하나의 완벽한 소절로 어우러지게 해야 해. 레가토 속에서 멜로디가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날카롭게 음을 끊지 않게 해야 해. 배음에 주의를 기울이고 진행 포인트에 이를 때까지 음색이나 음질이 견실하게 해야 해. 그렇게 되면 휴지 없이 부드럽게 다음 음으로 흘러가게 되고 어디서 끝나고 어디서 시작되는지 구분할 수 없게 돼. 배음의 완벽한 배합은 음악에 조화로운 리듬을 주게 되지. 나는 혼자 생각했다. 여기에 말로 표현하기 힘든 아주 귀한 가르침이 있다고. 나의 내면 속에 부드럽게 흐르는 톤이 잡힐 듯 느껴졌다. 나는 수년 동안 음악을 공부해왔다. 처음에는 바이올린을, 나중에는 백파이프를. 천구백십일 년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열린 하일랜드 대관 모임에서 일 등을 한 적이 있으니 나도 꽤 음악에 소질이 있음에 틀림없다. 나는 게쉬 린포체의 말이 옳다는 것을 알았다. 그가 말을 할 때 목소리는 음악 같았다. 그는 마치 아름다운 곡을 연주하는 것만 같았다. 그가 계속 말했다. 음의 진행에 주의를 기울이고 악구를 조형해서 자연스럽게 클라이막스로 올라갈 수 있게 해야 해. 그렇게 한 다음 다시 다음 구절로 편안하고 부드럽게 넘어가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거장들의 음악에서나 들을 수 있는 리듬감이 살아나지. 여기서 그가 눈을 뜨더니 말했다. 내 얘기를 계속 듣고 싶니? 그때까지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다. 내가 거침없이 대답했다. 아, 그럼요. 듣고 싶어요. 음악을 공부한 이래 바로 이런 가르침을 기다려왔어요. 나는 한마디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바짝 긴장한 채 집중했다. 그도 그것을 알고 있는 것 같았다. 그래, 좋아. 그가 대답했다. 계속 해보자. 그가 계속 말했다. 클라이막스 부분은 내적인 느낌과 해석에 따라 상이한 방식으로 다룰 수 있어. 예를 들어 아파시오나토 e appassionato 열정적으로 절에서 템포를 서서히 가속화시키고 톤을 강하게 할 수 있어. 각기 이어지는 강세 부분을 좀 더 강조하면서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는 거지. 또는 후속 코드를 넓혀서 마지막 액센트를 한순간 억제하여 강렬함을 증가시키는 거야. 베토벤이 사용하는 방식은 코드 악절을 액센트를 증가시키면서 강도를 더해 축적하는 거야. 하지만 최종 강세 부분에서 기대되는 충돌은 결과적으로 일어나지 않지. 대신 갑자기 화음이 피아니시모로 연주되어 예기치 않은 아름다움과 내적 신비의 깊이에 대한 인식으로 청중의 귀를 놀라게 하지. 모차르트는 음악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장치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런 건 없다고 말했지. 치솟아오르는 악구의 날개로 청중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
그렇게 잠시 동안 높이 띄운 상태를 유지하다가 한순간 영원한 대령의 시간을 개시하는 거야. 그런 후 악구를 다시 일상의 빛 속으로 하강시키는 거지. 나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의 말은 음악 애호가들이 깊이 즐길 수 있는 내용들이었다. 심지어 명인의 경지에 오른 사람도 그의 말로부터 얻는 바가 있을 것이다. 나의 마음속에 이런 상념이 흐르는 와중에도 게쉬 린포체의 말은 계속되었다. 나는 한마디로 놓치지 않기 위해 집중해야만 했다. 행복하게도 나는 원래 흥미가 동하는 내용은 온전히 기억하는 능력을 타고난 터라 그의 말로부터 받은 인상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았다. 또 다행히 중요한 부분들은 상기를 위해 메모를 해두었다. 그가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다시 말했다. 또 이런 방법도 있지. 레가토 멜로디로 움직이다가 잠시 멈칫한 후 아름다운 순간을 연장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기대감을 높이는 거지. 그러면 소리가 귀를 칠 때 훌륭한 안도감을 주면서 미의 완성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켜주게 되는 거야. 또 클라이막스에 이른 다음 부드럽게 터치하며 사랑스럽게 거기에 머무는 거야. 그러나 이 자유는 법칙 내에서 얻을 수 있는 거야. 즉 한 악절과 다른 악절의 균형, 전체의 조화를 통해 완벽한 합일로 이끄는 리드미컬한 흐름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가능하지. 그것은 완벽한 사랑의 축복 속에 있는 두 혼 사이의 완벽한 조화와 같아. 두 혼은 그 완전하고 최종적인 황홀경 속에서 하나가 되지. 쇼팽은 놀랍도록 경쾌하고 우아한 손놀림으로 건반 위를 미끄러지듯 내달리며 살짝 은색의 낭랑함을 띤 벨벳 같은 음색을 만들어내었지. 쇼팽이 가장 중시한 특색은 우아한 터치, 지적인 컨셉트, 순수한 느낌이었어. 쇼팽이 가장 싫어했던 것은 둔중한 기계적 재주였어. 게쉬 린포체는 마지막 말이 가라앉기를 기다리듯이 잠시 멈추었다가 이윽고 다시 계속 말하였다. 연주 전체를 통해 쇼팽은 지극히 매혹적인 효과와 더불어 특정한 흔들리는 움직임을 활용했어. 파도치는 멜로디는 일렁이는 물결의 품에 안긴 스키프 같지. 이 독특한 연주 스타일은 그만의 개성이야. 말하자면 손으로 쓴 그의 사인이라 할 수 있지. 그의 모든 곡들이 그것으로 봉인되었지. 그것은 루바토, 주법이라는 용어로 일컬어지지. 겉으로 보기에는 시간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에게 있어서는 매력적인 독창성을 지니고 있어. 그것은 그의 나라 사람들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유려한 움직임, 정연한 리듬의 균형과 흔들림을 가지고 있어.
그들은 그의 음악적 의미에 대해 타고난 직관적 이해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표현하는 경쾌하고 영적인 블루 빛 파동을 따라갈 수 있었지. 잠시 멈추어 생각하더니 게쉬 린포체가 다시 말했다. 쇼팽에 대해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어. 아마 모첼레스가 썼을 거야. 표현의 순수성은 자기 자신에 진실했을 때만 가능한 거야. 즉, 명징한 사고, 해석, 실천에 따라 자기 자신의 내적인 깊이를 표현했을 때만 가능한 것이지. 그러므로 청중들은 연주자가 전달하기를 원하는 메시지와 의미를 수용하게 되지. 이 메시지와 의미는 내가 무한한 지성의 흐름에 열려있는 정도에 상응해. 달리 말해 우리 모두를 연결하는 하나의 생명 속에 분리라고 하는 것은 없다는 깨달음의 정도에 상응하는 것이지. 나는 슈만처럼 이렇게 말하고 싶었다. 악기를 연주할 때 당신은 그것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렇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연주할 수 없다. 게쉬 린포체가 말했다. 촉망받는 많은 사람들이 실패한 이유는 그들이 창조주와 그의 피조물이 하나이고 분리돼 있지 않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야. 대령만이 목소리를 지니고 있어. 신은 자기 자신을 목소리, 조화, 빛, 소리, 색깔, 형상을 통해 표현하고 있어. 이 사실을 하나의 관념이 아닌 체험을 통해 이해한다는 것은 전혀 달라. 신은 조화, 사랑, 지혜, 힘이야. 이 속에 인간 속에 내재한 신의 힘이 존재해. 왜냐하면 신이 바로 인간이기 때문이야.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고 하나님이 곧 말씀이다. 말씀이 육화되었다. 하지만 물질 속에서 육은 발언권이 없어. 따라서 말씀만이 불멸로 남아. 우리는 피나 육의 의지, 인간의 의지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신의 의지로 태어났어. 그는 내가 자신의 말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려는 것처럼 나를 바라보았다. 감사하게도 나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신은 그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완벽한 악기 인간을 만들었어. 음악 속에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려는 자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완전하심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혼이 수용하고 마음과 뇌는 기계를 움직이지. 만일 마음속에서 기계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 그 생각이 자꾸만 표현되려고 하지. 내가 완벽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반대 생각이 더 일어나게